살이 좀 쪘으면 좋겠어. 넌 내 마른 몸을 좋아하지만 안아줄 때 같이 잘 때 너 팔베개 깔아줄 때 너의 목 건강을 위해 내 키가 좀만 컸으면 좋겠어. 네가 만나던 키 큰 애들보다. 그리고 손도 조금만 더 컸으면. 어 근데 그 그건 더 안 커도 될 것 같아. 너무 빡세 하루하루. 개인정보 직업난 가수. 엄마 노래는 어떻게 해야 돼? 니네 안 살아봤으면 말을 말어. 전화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특히 너네 양화대교 지나갈 때. 그래 그래 그 노래 좋아해. 근데 그 다리가 뭔 상관인데. My complex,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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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complex, yeah, yeah, my complex, complex in the magazine. I hate me more than you hate me. Complex, complex in the magazine. 내가 아이돌이었으면 좋겠어. 춤 잘 추고 잘생긴 놈. 사랑 노래만 쓰면 되니까. 노래 못하면 벗으면 되니까. Yeah, uh, oh, yeah, oh, yeah, uh, yeah, uh, yeah. 사랑해 미치겠어. Oh, yeah, uh, yeah, 이러면 되니까.
서로 형은 컴플렉스가 없어 미안. 키 작고 말라도 괜찮아 못나니까. 오히려 난 말야 if I was anti. 노래는 다 아는데 얼굴은 잘 모르니까. 주디라 하면 don't fame 여자. 그래 솔직히 다 셀 수 없어. 그랬다고 재수 없어. 나처럼 살아봐 think you can walk in my shoes. Look at me now 네가 네 complex 다 임마. Ay. ninety-nine complexes but you can't beat me. ninety-nine complexes, but you can't beat me. Complex, 문제 삼은 문제가 돼. I got no complex, it asks me.
My complex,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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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complex, yeah, yeah, my complex, complex in the magazine. I hate me more than you hate me. Complex, complex in the magazine. Yeah, complex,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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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complex, yeah, yeah. My complex, my complex in the magazine. I hate me more than you hate me. I'm complex in the magazine. Yeah. 가끔 나 내가 아님 좋겠어. 아무도 우리가 우린지 모른다면 남들처럼 손잡고 걷는 상상에 햇살 좋은 공원에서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이일 보이는 라디오 진행을 맡은 이현지.
임희근입니다.
혹시 무슨 과세요?
아, 저는 멀티미디어 디자인과입니다.
오, 저랑 같은 과네요. 혹시 학교 생활 어렵지 않나요?
아, 제가 울산에서 올라와가지고 경기도 생활을 적응하기에는 아직 좀 어렵네요, 많이.
어, 사투리가 매력적인데 혹시 방금 나온 노래처럼 사투리가 콤플렉스는 아닌가요?
아, 태어나서 자란 곳이 울산이라서 사투리가 콤플렉스는 아니고 여- 여러 가지 많아요. 하지만 이제 그중에 대표적으로 선택하면 제가 덜렁거리는 성격이 좀 심해요. 그래서 이제 피해를 좀 많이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덜렁거림이 이제 저한테는 제일 콤플렉스죠. 선배님 뭐가 콤플렉스세요?
저는 애교살이 한쪽만 있는 게 콤플렉스예요. 그래서 그런지 짝눈이 심해 보이더라고요.
아, 저는 이런 콤플렉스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여행을 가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 가지 못해서 너무 아쉽네요, 좀.
제가 그 아쉬움 달래주기 위해서 노래를 준비해봤습니다. 릴러말즈의 트립을 들려드릴게요.
배낭 메고 여행이나 갈까? 머리도 식힐 겸 지금 말야. 아무런 계획도 없이 나 혼자 여행이나 다녀지 뭐. 숨 좀 쉬고 싶어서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눈 깜빡한 사이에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해 뜨기 전까지 딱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 올라 머리 나빠 오는데 어디 잠깐 나를 달래줄 곳으로 여행이나 다녀오려 해. 맛있는 거 멋있는 거 전부 느끼고 노래로 쓸게. 바래졌던 나의 기억 속 잠들었던 그 추억 속에 나는 다섯 살 때쯤 일본에서 중학교 때쯤 유럽으로 대학 들어가곤 전 세계를 이젠 가고파 조용한 곳 맛있는 거 멋있는 거 전부 느끼고 노래로 쓸게. 옆에 연락 비행기표 다른 건 하나도 필요 없어. 배낭 메고 여행이나 갈까? 머리도 식힐 겸 지금 말야.
아무런 계획도 없이 나 혼자 여행이나 다녀오지 뭐. 숨 좀 쉬고 싶어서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눈 깜빡한 사이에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해 뜨기 전까지 딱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Away, take me away. 나도 떠나고 싶어. 나도 느끼고 싶어. 그 자유 그 여유 누리고 싶어. 여행 떠날래. 너가 제일 잘 알잖아. 돌아오고 싶지 않을지도 몰라. 음. 만나볼래. 새로운 사람 새로운 느낌. 가보고 싶어 떠나고 싶어. 이제는 떠나볼래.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눈 깜빡한 사이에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해 뜨기 전까지 딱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삼월, 사월에 벚꽃이 많이 피는데 혹시 벚꽃 구경하러 가신 적 있으세요?
저는 유명한 곳은 안 가봤고 전에 살던 구청에서 매년마다 벚꽃 축제를 진행했었는데 맛있는 음식도 팔고 매년 연예인들도 오셔서 공연을 했었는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 벚꽃 축제들이 사라져서 아쉬워요.
아,
혹시 저희 학교가 벚꽃 맛집인 거 아시나요?
아, 정말요?
작년에 봤는데 유명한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학교 올라오는 길에 벚꽃이 정말 예쁘게 피는데 희은 씨는 기숙사 생활하니까 곧 매일 보겠네요.
아, 네. 안 그래도 예, 벚꽃이 많이 핀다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근데 지금 삼월인데도 이래, 날씨가 이래서 나중에 벚꽃 많이 피고 이쁘게 보였으면 좋겠네요.
맞아, 곧 필 것 같아요.
네.
혹시 희근 씨는 어디 가봤어요?
아, 저는 이제 울산에 있을 때 무거천이라고 에스엔에스에 엄청 이쁘게 뜨는 곳이 있거든요. 그 벚꽃 필 시기에 이제 울산 친구들과 거기에 가서 사진도 이쁘게 찍고 벚- 어느 날 타- 당시에는 그때 이제 여자친구와 사진을 찍은 적도 있었고 <clears throat> 그만큼 유명한 곳이라서 벚꽃이 필 때 자주도, 자주 가기도 했고 사람들도 정말 많았죠. 근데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런 곳을 가지 못하잖아요. 이제 그래서 예전처럼 벚꽃 필 날을 기다리며 로꼬의 우연히 봄 들려드리겠습니다.
우연히 내게 오나 봐. 봄 향기가 보여. 너도 같이 오나 봐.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
어, 어느새 겨울 지나 봄이야. 여전히 난 너 앞에선 돌이야. 난 아직 이게 믿기지가 않지만 내 왼손은 지금까지도 너의 향기가 미묘하게 흘렀던 분위기에 아직까지 난 가까스로 숨쉬네. 무대 위완 다르게 네 눈을 피해 고개를 돌렸던 내 모습에 한숨 쉬네. 오랜만에 느껴지는 이 떨림이 날 단순하게 만들어 딱 너만 아른거리지. 다 고쳤다고 생각했던 버벅임이 또 도져서 준비했던 말을 잊어버리지. 난 주워 담지 못할 말은 절대 안 해. 원하는 걸 말해봐. 널 위해서만 할게. 너 빼곤 다 색칠할 수 있어 까맣게. 천천히 갈게 조금 더 가깝게.
우연히 내게 오나 봐. 봄 향기가 보여. 너도 같이 오나 봐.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
우연히 봄. 어. 아직까지 향기가 진해. 발걸음이 가벼워 집에 가는 길엔 더 가까워질 너와 나를 상상하는 내 모습이 오글거려 몸서리치네. 어, 어. 머릿속이 하얘지기 때문에 하루 종일 날씨 얘기만 반복하게 돼. 오로지 난 너 하나 때문에 다른 것들에게 무감각하게 돼. 정적이 만드는 긴장감은 오히려 설레어 나를 미소 짓게 만들어. 모른 척 하려 했던 네 옆에 남자들은 흐릿했던 내 눈앞에 불을 켜게 만들어. 겨울은 유난히 더 추웠고 다시 돌아온 그토록 기다렸던 봄. 움직이지 못하도록 잡고 있고 싶어. 날 더 느낄 수 있게 안고 있고 싶어.
우연히 내게 오나 봐. 봄 향기가 보여. 너도 같이 오나 봐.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 I love you so I love you. 너무 쉬운 걸 그래도 나 참고 있을게. 난 여자이니까 하루 더 기다려. 바보야 내게 말해봐. 네 마음도 보여. 갖고 싶다고 해봐. 더 이상은 멈추지 마. 어느새 내 앞에 이제 내 앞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오, 오, 오,
저희 오늘 라디오 노래를 전부 랩으로 준비해봤는데 준비하다 보니까 희근 씨가 랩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맞아요. 이제 제가 랩을 중학교 때부터 관심이 있었고, 이제 자주 들으며 가사도 직접 써보기도 했고, 고등 래퍼 같은 다른 경연들도 준비해서 지원하고 랩을 한 적도 있었거든요. 이제 노래방도 항상 가면 랩만 부르고 있고, 장르도 진짜 래퍼 쪽으로 봤던 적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랩 힙합 쪽에는 관심이 많다고 볼 수도 있고, 이해심 같은 것도 깊죠. 선배님은 좋아하는 래퍼나 노래가 있으신가요?
저는 발라드를 좋아하는 편인데 요즘 래퍼 노래 듣긴 하고 있어요. 솔직히 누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친구에게 추천을 받아 쿠기 Good Night 노래에 푹 빠져 있어서 매일 듣곤 있어요.
어, 그렇군요. 제가 그럼 나중에 이제 좋은 노래를 하나 나중에 추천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다음 노래는 베이식의 만남은 쉽고 이별은 어려워입니다.
만남은 쉽고 이별은 어려워. 눈빛에 뱉듯 우린 날카로워. 마침표를 찍고 난 조금 더 멀리 가려 해. 만남은 쉽고 이별은 참 어려워.
아직도 기억나 차 안의 공기가 처음 들었을 때 맘이 짜릿했던 뭔가가 여섯 살이었지만 알았었지 뭔가 다르단 건 그렇게 쉽게 만나게 되는 거야 꿈이란 건. 시간이 흘러서 이제 음악은 내 놀이가 됐고 듣고 따라만 부르기엔 내게는 뭔가 부족했어. 그래서 실행에 옮겼지. 방에서 혼자 꿈만 꾸던 모습 가사를 쓰고 부를 때 사실 내가 생각했던 건 돌아가야 할까 나가야 할까 환호와 박수 소리를 들을 때 떠나야 할 것 같지. 왜 지금 떠나서 아름다운 기억으로만 간직해. 다들 꿈이란 건 이루지 못한 채 꾸고만 사는데 It's okay 괜찮아 난 맛이라도 봤잖아. 다시 현실로 돌아가 그래 취직하고 잘 살아. 잘 잊혀지고 있잖아. 그런데 자꾸 왜 난 또 가사를 끄적이는 걸까 yeah.
만남은 쉽고 이별은 어려워. 눈빛에 빌듯 우린 날카로워. 마침표를 찍고 난 조금 더 멀리 가려 해. 만남은 쉽고 이별은 참 어려워.
어렵게 시간이 지나고 다시금 만난 그 꿈은 꽤 반짝였지. 이제는 영원할 것만 같았던 그 시간은 잠깐이었지. 그렇게 어렵게 놓아줬었는데 쉽게 다시 왔다 멀어지는 건 내 의지와 안 달라. 멀어지는 걸 인정하기는 죽기보다 싫어 섭섭할 뿐이지. 모자란 내 자신한테 거짓말했었던 날들이 반복돼. 사실 알고 있던 것들인데도 난 모른 척 문제가 없는 척 언제나 척뿐이었지. 잘 돼가는 거 하나도 없는데 내 자존심 챙기는 것뿐이었지. 어. 어쩌면 알고 있었지 모든 걸. 아니 알고 있었어 처음부터. 왜 모르게 쌓인 덤. 이별은 어렵지만 피할 수 없는 것 같아. 준비는 예전부터 했는지도 몰라. 이제는 생긴 것 같아 마침표를 찍을 용기가. 끝나도 괜찮아 정말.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어. 다음 페이지에 끝나도 좋아. 그러나 거기에 너가 있다면 이 얘기의 끝을 미룰 거야. 그게 내가 원하던 결말. 아직도 어려워 이미 해봤던 이별이라도.
만남은 쉽고 이별은 어려워. 눈빛에 빌듯 우린 날카로워. 마침표를 찍고 난 조금 더 멀리 가려 해. 만남은 쉽고 이별은 참 어려워. 그대가 날 떠나간단 말 말하지 않는다면 그대가 날 떠나간단 말 말하지 않는다면 이 자리에 만남은 쉽고 이별은 어려워. 눈빛에 뱉듯 우린 날카로워. 마침표를 찍고 난 조금 더 멀리 가려 해. 만남은 쉽고 이별은 참 어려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텐데 배경, 라디오 배경이 파티 분위기예요. 이유는 바로 라디오 전날에 희근 씨 생일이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스무 살 첫 생일인데 울산이 아니라 대학교에서 축하를 받으니까 기분도 너무 좋고 새로운 친구들이 축하해줘서 인생에서 손꼽히는 날로 될 것 같고 정말 새롭고 신기한 순간이네요.
어제 생일이었는데 뭐 하셨나요?
선물도 정말 많이 받았고 저는 인생에서 처음으로 한강을 저희 과 친구들과 함께 가봤습니다. 비록 날씨는 안 좋았지만 정말 신기하고 야경이 정말 이쁘더라고요. 가서 사진도 많이 찍고 <clears throat> 맛있는 저녁도 먹고 친구들과 맥주 한 캔씩 사들고 앉아서 재밌는 얘기도 하고 그렇게 보냈죠.
저도 한강 되게 좋아하는데 스무 살 첫 생일을 한강에서 보내셨군요. 즐겁게 보낸 것 같은데 스물한 살 생일에는 꼭 고향으로 가셔서 고향 친구들과 즐겁게 생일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마지막 노래는 어제 생일이었던 희근 씨가 말해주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 노래는 릴보이의 크레딧 들려드리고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
요즘 들어 바쁘게 시간을 보냈지. 아끼던 내 신발 색이 바랬으니 불과 몇 달 만에 많은 것이 변했나봐. 너는 내게 찾아와서 물어 how you feel. Well, I feel low, I feel blessed. 과분하게 많이 받은 것 같아. 지금까지 날 도와준 이들 이름 하나하나 빠짐없이 여기 남기기로 해. 참, 이곳에 오기 전에 난 그저 방구석에서 변하는 게 무서웠기에 두꺼운 이불을 덮어놨네. 의사 선생님이 말했지 조금은 다를지 몰라도 gotta see yourself. 당연한 말이지만은 나 기준은 남에게 뒀었지. I know 이제서야 주변을 봐. 지금껏 남은 친구들과 떠나지 않은 사람들 모두를 기억해. 나는 이 곡에다가 너무 늦게 말을 건네. 넌 당연하게 웃어줬네. But I can never right my wrongs. 적어두지 않는다면 yeah.
적어 내 credit 고마웠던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페이지 너가 나올 때까지 읽었으면 해. Baby, it's your birthday. 괜찮아, 오늘 내가 몰래 낼게. 너가 말해 전부 다 얼마야.
We like fast cars, fast money. 시간은 눈 깜짝할 사이 빨리 흘러가지. 어제 자주 듣던 노래 역시 내일이 오면 잊혀져. 내 사진도 흐릿해져가지. 많이 했던 고민도 어느덧 생각조차 안 나고 하나도 거슬리지 않게 유지 핸드폰 매너모. Cause I know that 나는 조금 더 특별하지 않아 정말로. But I don't wanna die young, yeah. 바람처럼 왔다 가긴 싫어 절대. 아무도 날 몰라봤을 때 난 기억해. 나는 원해 영원히 남길 너의 기억 속에. 음악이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모두 떠나가겠지만 잠시 남아줘. 짧은 영화라고 너는 느낄 수도 있지만 스쳐가는 많은 이름 어딘가에 I might be in your
고마웠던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페이지 너가 나올 때까지 읽었으면 해. Baby, it's your birthday. 괜찮아, 오늘 내가 몰래 내게 너가 말해 전부 다 얼마야.
죽일 듯이 화를 내도 내일이면 전부 식어. 싫어도 뭐 어쩌겠어, 이게 나의 직업. 미소 지어 웃음꽃 담배 피워주고 목 술을 먹고 분을 토해 침대 누워 잠을 청해. 잠이 안 와. 어제 했던 멍청했던 실수 덕에 음이 나가 내 인생은 작곡가의 짐을 더해. 정리해봐 크레딧 오르투는 우리 가족 좋은 노래였었구나. 이제서야 음이 맞아.
참아봤지 너무 오래. 아직 모든 물이 흘러내린대도 조금 달라질지도 몰라. 검은 화면 속에 credit I've been waiting for the happy ending. 올라간 수많은 이름들 사이 난 기도해. 오, 끝이 아니길.